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평신도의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이 시간은 주님을 마음 깊이 사랑하고 순교로 그 사랑을 증명했던 순교자들의 삶과 영성을 따라가 보는 시간입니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
네, 비아동 본당 조명순 글라라 자매님과 함께합니다. 자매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평화를 빕니다. 비아동 본당 조명순 클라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가 의도하지는 않았는데요. 어떻게 보니까 이렇게 흑백, 이렇게 바둑돌 색깔을 또 맞춰 입었네요.
네. 아, 네, 그렇네요. <laughs> 바둑두기 한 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마치 누가 보면은 자매님이 천사, 이거 제가 악마인 것 같은.
아, 아, 어, 네. <laughs> 그런가요?
네.
아닌데. <laughs> 예, 예.
<laughs> 좋습니다. 네, 순교자들의 삶과 영성을 따라가 보는 평신도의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 사실 저희가 지난 시간부터 이 박해시기 천주교를 받아들이고 또 여성이라는 사회적 한계에 갇히지 않고 적극적으로 자신이 추구하는 이 신앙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았던 여성 순교자들의 이야기를 좀 시작해 봤습니다. 지난 시간 말미에 이 을묘 박해와 좀 언급만 하고요. 방송을 마무리해서 좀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요. 이 을묘 박해가 천주교 역사적으로 어떤 사건이었는지부터 이야기를 좀 이어주시죠.
네, 어, 을묘박해는 일명 북산 사건 또는 주문모 살퍼 사건이라고도 불리는, 불리고 있는데요. 어, 북산 아래 계동에 숨어있던 주문모 야고보 신부를 체포하려다가 실패한 사건입니다. 천칠백구십오 년 일월 초 한양에 도착한 중국인 주문모 신부는 이 신자들이 미리 마련해 놓은 이 계동에 최인길 마티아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후 주문모 신부는 이 최인길의 집에서 조선어를 배운 다음에 천칠백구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절에 신자들을 모아놓고 미사를 집전하게 되는데요. 이 미사가 바로 이 땅에서 최초로 봉헌된 미사였던 것입니다.
네, 저희가 평신도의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에서 계속 나눴던 이야기 중 하나가 이 땅에 천주교 신앙이 뿌리를 내리던 시기, 이 신자들이 사제를 조선 땅에 모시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도를 했고 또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였는데요. 어렵게 모신 신부님과 함께 봉헌한 이 미사가 당시 신자들에게 얼마나 좀 감동적인 순간이었을까요?
네, 그랬겠죠. 참으로 감격스러운 장면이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우리가 이, 이거를 상상해 보아도 얼마나 감격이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이제 이 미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도 어, 주문모 신부는 지방 순회에도 나서서 경기도 양근과 또 충청도, 전라도 지방의 신자들에게 성사를 주었답니다. 당시 교회 지도층에서는 그의 입국 사실을 되도록 알리지 않으려고 했지만 보이지 않게 이 사실이 점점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네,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이 주위에 알리지 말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당부에도 이 널리 널리 알려졌잖아요.
네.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 사제의 입국 사실인 만큼 소문이 퍼지지 않을래야 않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절대 알려지지 않았으면 했던 당시 조정에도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되죠.
네, 주문모 신부의 입국 사실이 조정에 알려진 것은 당시 예비 신자였던 진사 한영익의 밀고 때문이었습니다. 조정에서는 유월 십칠일, 유월 이십칠일 주문모 신부의 이 체포령이 내려졌는데요. 어, 다행히 조정에 있던 한 무관이 이 사실을 신자들에게 알려줌으로써 주문모 신부는 이 계동에서 빠져나와서 이 남대문 안에 창동에 있던 강완숙 골룸바의 집으로 피신할 수 있었습니다.
아, 불행 중 다행이네요.
<laughs> 네, 이때 집주인이었던 최인길 마티아는 어, 주문모 신부가 피신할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벌어주기 위해서 이 주문모 신부의 행세를 하고 있어가지고 포졸들은 그를 주문모 신부로 알고 체포를 했는데요. 어, 최인길 마티아는 역관 출신이었기 때문에 중국어를 잘 알고 있어서 포졸들을 중국인으로 소-, 속일 수가 있었답니다.
네, 주문모 신부님이 중국이어, 중국인이어서 쓸 수 있는 방법들이었던 셈인데요.
그렇죠.
사실 이 푸른 눈의 서양인 사제였다면 단번에 좀 들켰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겠죠. 예, 포도청으로 이렇게 이제 해서 압송된 최인길은 어, 중국인이 아닌 것이 곧 탄로가 나서 다시 주문모 신부를 체포해 오도록 했지만 이 강완숙의 집에 숨어있던 주문모 신부를 찾을 수는 없었고요.
네. 음.
그의 행방을 알기 위해서 주문모 신부의 입국을 도운 밀사, 어, 윤유일 바오로와 지황 사바도 체포해 오도록 해서 최인길 바오로와 함께 문초를 하게 됩니다. 이 포도대장은 이 세 사람으로부터서 주문모 신부의 행방을 알아내기 위해서 온갖, 어, 형벌을 가했지만, 어, 그들은 오로지 신앙을 증거할 뿐 다른 말은 입 밖에 내지 않았고요. 네.
네, 그러면 이 최인길 마티아, 윤유일 바오로, 또 지황 사바도 이 세 사람은 그 후 어떻게 됐나요?
네, 그들은 매를 맞아 죽는 순간까지도 예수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면서 죽음에 이르게 됐는데요.
네.
어, 얼굴에는 영적인 기쁨이 가득해 보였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의 시신은 조정의 명령에 따라서 강물에 버려지고 말아서 지금은 시신을 찾을 수가 없었고요.
음.
주문모 신부의 체포를 위해서 일어났던 이 박해를 을묘박해라고 하는데 이 세 명의 순교자를 탄생시키면서 일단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네, 이 세 명의 순교자들의 거룩한 희생으로 우리나라 초기 천주교 신앙의 뿌리가 좀 더 공고해지지 않았나 이렇게 좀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들의 거룩한 순교 덕분에 주문모 신부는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로 순교할 때까지 육 년 동안 조선 천주교회의 유일한 목자로서 교회의 정착과 또 복음의 확대를 위해서 노력할 수 있었던 거죠. 우리 신앙의 후손들이 꼭 기억해야 할 이름, 이 최인길 마티아와 윤유일 바오로, 지황 사바 세 분 순교자입니다. 이 을묘박해 순교자들을 기억하고 있는 성지가 있는데요. 바로 경기도 이천에 있는 어농 성지입니다. 어농 성지는 수원교구에서 일, 일, 을묘박해 순교자들의 헌향을, 현양을 위해서 천팔, 어, 천구백팔십칠 년과 천구백육십육, 천구백구십육 년에 그 윤유일의 후손들이 묻혀있는 이천의 이 어농리에, 어, 그 그들의 가묘를 조성해가지고 축복식을 갖고 그들을 현양하고 있습니다. 시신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이 가묘를 만들어 놓고 그분들을 현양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나라 천주교 초대 여회장인 이 강완숙 골룸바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함께 또 살펴볼까요?
네, 강완숙 골룸바는 이 자신의 집을 이 주문모 신, 주문모 야고보 신부의 그 피신처로 내놓음으로써 이 주문모 신부를 보호할 수 있었는데요. 어찌 다른 의미로 보면 이 주문모 신부 한 사람을 보호한 것이 아니라 조선 천주교회를 보호했던 것이죠. 당시 여성이 주인으로 있는 양반집은 이 관원이 들어가서 수색할 수 없다는 조선 사회의 풍습을 이용했던 것이었답니다.
네, 아무래도 남녀 간에 서로 내외하던 그런 시대라서 당시 그런 풍습이 있었나 봅니다. 그 이후의 이야기도 좀 이어주시죠.
네, 이후 그녀는 주문모 야고보의 신부의 그 안전을 위해서 자주 이사를 했는데요. 그때마다 이 집은 이 신자들의 집회 장소로 이용되었고요. 나중에 소개해드리는 그 윤점의 아가타가 이 공동체, 공, 아, 동정녀들의 공정, 공동체를 이끌었는데요. 이 동정녀들의 공동체를 이끌어간 것도 바로 이 강완숙 골룸바의 집이었답니다.
네, 강완숙 골룸바의 집이 우리나라 초기 천주교인들의 공동체의 중심이 될 수 있었던 때에는 이 강완숙의 역할이 정말 컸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어, 강완숙 골룸바는 지식도 갖추고 있었고요. 또 재치도 있어서 여러 사람들을 권유해서 입교시킬 수 있었답니다. 그들 가운데에는 지체 높은 양반 부녀자들도 있었고요. 또 과부나 또 머슴, 하녀들도 있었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소개해드릴 텐데요.
네.
왕실 친척인 송마리아와 그의 며느리 신마리아가 주문모 신부에게 세례를 받게 된 것도 강완숙 골룸바의 영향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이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골룸바는 슬기롭게 모든 일을 권고하였으며 열심인 남자 교우들도 기꺼이 그의 교화를 받았다.
그것은 마치 망치로 종을 치면 소리가 따르는 것과 같았다고 말했답니다.
네, 을묘 박해에도 굳건히 신앙 활동을 이 활발히 이어가던 강완숙 골룸바였는데요. 안타깝게도 이 신유박해는 피하지 못했다고요?
네, 천팔백일 년 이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강완숙 골롬바는 그동안의 활동들 때문에 곧바로 관청에 고발이 되었고요. 사월 육일 집안에 있던 함께 있던 사람들과 같이 체포가 되었는데요. 그 와중에서도 그녀는 이 주문모 야고보 신부가 안전하게 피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잊지 않았답니다. 박해자들은 이 강완숙 골롬바에게서 주문모 신부의 행방을 알아내려고 여섯 차례나 이 혹독한 형벌을 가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고 하고요. 이 그녀의 굳은 신앙심은 그 형리들조차도 이 여인은 사람이 아니라 신이다라고 감탄할 정도였다고 하니까 그녀가 얼마나 강인하게 대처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그토록 강인했던 이 강완숙 골룸바였지만 순교의 그 월계관은 피하지 못했습니다. 관에 붙잡힌 이후 강완숙은 어떻게 해서 순교에 이르게 되나요?
예, 삼 개월 동안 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강완숙 골롬바는 신심 공부를 이렇게 게을리하지 않았고요.
음.
또 함께 갇혀있던 동료들을 권면하면서 이 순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사형 판결을 받은 그녀는 천팔백일 년 칠월 이일 동료들과 함께 이 서소문 밖 형장으로 끌려나가서 참수형으로 순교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이때 그녀의 나이는 사십 세였다고 합니다.
와, 사십 세요?
네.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 강완숙 골룸바의 순교 당시 상황을 알 수 있는 기록이 지금까지도 좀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고요?
네, 당시 형조의 그 사형 선고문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강완숙은 천주교에 깊이 빠져 이를 널리 전파하였고 육 년 동안 주문모를 숨겨주면서 남녀와 신분을 가리지 않고 불러들여서 천주교에 물들게 하였다. 참, 그러니까 강완숙의 활동상을 이 사형 선고문에서 다 나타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에 대해서 강완숙 골롬바는 이렇게 최후 진술을 했답니다. 이미 천주교를 배웠고 스스로 죽으면 즐거운 세상으로 돌아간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형벌을 받아 죽을지라도 신앙의 가르침을 믿는 마음을 고칠 생각은 조금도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우리나라 땅을 최초로 밟은 주문모 신부를 돕고 이 초기 천주교 신앙 공동체의 당당한 주요 인물로서 신앙생활을 이어나갔던 이 강완숙 골룸바의 시복은 언제 이루어졌나요?
네, 강완숙 골롬바는 이천십사 년 팔월 십육일 방한하신 교황 프란치스코에 의해서 시복이 되셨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은 이 을묘박해 순교자 세 분과 또 강완숙 골룸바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이 여성 순교자분들의 이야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 신유박해 여성 순교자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비아동 본당 조명순 글라라 자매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죠. 자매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